자, 이 내용을 이제 14-8 정확하게 알려면 알고 있다 그러면 언어는 왜 사라지는가? 기술이 발달해서?
발달해서. 예.
안 발달해서?
발달해서.
자, 기술이 발달하니까 언어는 사라진다. 자, 이렇게 했어. 그지? 만나보자고.
Although the efforts to revive dying languages
자, 이 글의 핵심 뭐지? Revive dying languages. 이제 사라지는, 죽는 언어를 되살리는 노력이야. 자, 이런 노력이 존경할 만하지만, 감탄할 만하지만,
are admirable, the challenges
자, admirable은 존경할 만한 이런 말이고, admired는 존경받는 이런 뜻이야. admired는. 자, 이런 노력 존경할 만하다. 하지만, 자, 이제 안 좋은 말이 나오겠네. Challenges. 이거 동사 아니지? 정동사? 정동사 저기 있는 거 뭐야? 요거겠네, 그지? 그런데 그런 challenge는 intimidating 하다는 거지. 무슨 말이야?
모르겠어요.
그런 challenge, 도전, 난관, 어려움이잖아, 그지?
어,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challenge 나오면 도전이란 말보다는 거의 어려움, 난관, problems, troubles 이런 뜻이야. 그래서 자, 노력은 가상하지만 뭐다?
위협적인.
이것은 이거 하다니까 쉽게 말하면 뭐다?
도전은
그런 일은 쉽다, 어렵다?
어렵.
어렵다. 이렇게 이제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런 도전, 난관은 되게 위협적이다. 어렵다. 도전들이 되게 위협적이다는 것은 어려움들이 참 크다 하는 거지. 자, 어떤 어려움이냐니까 뒤에 거에 직면한 어려움이야. Those who 하면은 사람이지? 그래서 뭐한 사람들이 직면한 이렇게 faced by 이렇게 써도 되고 같은 말이야. facing 뭐 하든지 faced by 뭐 하면은 누가 직면한 이런 뜻이야. 어떤 사람들? 같은 말 나오겠지? 이렇게 하려는 사람들을 멸종 과정을 되돌리려는 사람들에게 쉽지 않다.
facing those who would reverse the extinction process are intimidating. Not all of the extinctions
자, 이런 멸종들이 모두 다 그리고 뭐의 결과는 아니다.
are the direct result of hostility and repression
자, 이런 거. 억압이지. 억압이나 적대감 때문에 생긴 건 아니다. 언어를 야 쓰지 마. 이런 언어는 이런 것 때문에 생긴 게 아니다.
from a dominant government,
지배 정부에서 억압한 것 때문에 아니다.
as was the case
뭐의 경우도 마찬가지처럼 이 말이야.
with the American Indians throughout most of U.S.
미국 인디안도 마찬가지야.
history.
그렇지. 자, 언어를 멸종하지 않게 하려는 노력이 쉽지만은 않다. 억압을 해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다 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쭉 보니까 단어들이 다 어떤 말들이 눈에 띄어? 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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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nguages라는 말이 많이 뜨지. 그러니까 이건 언어의 어떤 멸종과 관련된 얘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어디로 갈까?
C.
C.
But where
오, 맞았어. 자, 그러나 했으니까
brutal repression failed to make indigenous languages and culture extinct,
자, 좀 어렵지? 뒤에 건 쉽지?
예.
자, 그래서 뒤에 거부터 보면은
intense globalization
강렬한, 강력한, 강렬한 글로벌화가
since the 1980s has been more successful.
자, 성공적이었다 이 말이지. 자, 그러나 글로벌화가 성공했다 했고 where는 뭐뭐한 곳에서 이 말이지. 뭐야? 잔인한 억압이. 억압이라는 데는 아까 나왔지? 아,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주는구나. 너도 그렇게 해서 간 거야? 왜냐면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자, 아무튼 그런 잔인한 억압이 실패하는 곳에서는 뭐를 실패한 거야? 그 토착 언어를 make 목적어 형용사 썼지? 그런 토착 언어와 문화를 멸종하도록 실패한다는 것을 하지 못한단 말이지. 그런 토착 언어가 멸종되도록 억압을 했단 말이야.
네.
그런데 그 억압이 성공했어 못했어?
성공
성공했어 못했어? 성공 못했잖아.
했죠.
이런 억압이 이렇게 멸종하도록 못했으니까 그렇게 성공을 못했으면 얘네 언어들은 어떻게 발달될까?
예.
사라질까? 억압이 성공 못했으니까 이 언어들
발달되지
발달해 못해?
하죠.
발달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발달해야 되는데 but을 그래서 쓴 거야. 그런데 뭐가 생긴 거야? 글로벌화가 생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억압도 안 했는데 글로벌화가 생겨버리면은 그 언어들은 사라질까 아니면은 번창할까?
사라져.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지. 글로벌화에 묶이는 거란 말이야. 영어에 묶이는 거야. 다른 것들이 말리는 거지. 자, but은 왜 들어갔다? 이거랑 이거랑이 맞다면은 저 but이 왜 들어갔는지 판단해야 되겠지? 자, 이건 왜 들어갔을까? 자, 1번 설명해 보세요. 그랬어. 자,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 억압으로 그 언어가 사라졌다, 안 사라졌다?
사라진다.
억압으로 사라졌다, 안 사라졌다?
사라졌지 않았나요? 잠깐만.
모든 언어가 억압으로 사라진 건 아니다 했으니까 이 억압은 억압으로 사라졌다, 안 사라졌다?
안 사라져.
안 사라졌다. 그런데 사라졌다, 안 사라졌다?
사라져.
사라졌다니까 but이 들어간 거지. 왜? 억압을 안 했는데도 글로벌화 때문에 사라졌다. 여기선 꼭 그런 이유만 아니, 억압이 그런 이유만 아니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글로벌화 같은 이유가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The recent revolution in communications
혁명적인 이런 커뮤니케이션 technology의 발달이지.
Technology has provided powerful tools
강력한 tool을 준 거야.
through the airwaves and cyberspace
자, 뭐 이런 걸 통해서
for the spread of mainstream Western culture and language.
그렇지. 뭐에 대한 강력한 도구? 이거는 사라진 언어야 아니면은 지배적인 언어야?
사라지는
사라져? 뭐가 사라지는데?
Western.
Western이니까 서양이잖아. Mainstream, 주류잖아. 주류의 서양 문화와 언어의 값 널리 보급되도록 도구를 제공했다. 이렇게 했지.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 얘기는 왜 쓴 거야, 앞에서? 글로벌화가 되면서 왜 소수 언어는 사라졌는가? 뭐 토착 언어는 사라졌는가? 서양 문화 언어가 주류가 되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지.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그렇지? 자, 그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
Yet,
자, 하지만 또 왜 yet이 나올까 생각해 보라고. 자, 하지만
for some endangered languages,
이런 멸종 언어에
the tide is changing through the digital revolution.
자, 이게 만약에 갔다면 the tide가 뭘까? 여기서 여기로 갔다고 치면은 왜 the tide를 어?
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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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는 거.
이거는 흐름, 추세, 조류, 흐름 이런 뜻이야. 그러나 그 추세, 추세가 뭐야? 앞에 나온 추세?
테크놀로지.
글로벌화가 되고 테크놀로지 발달하면서 메인 언어가 아닌 거는 죽는. 그런데 그런 추세가 yet 했으니까 바뀌었다, 유지됐다.
바뀌었다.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바뀌었다는 거지. 디지털 혁명. 여기도 디지털인데 여기는 뭐 디지털이야? 왜 똑같은 건데 하여튼 디지털 혁명이 일어나면서 또 바뀌었다는 거지.
As Rosenberg points out, digital technology, discussion groups, software companies, and apps are
자, apps. 요즘 얘기다, 그지? 이런 것들이 다 주어지.
lifelines for language preservation
자, 언어 보존의 생명줄이다 하는 거지. 생명줄이 되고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언어 보존의 생명줄이 된다는 거지. 자, 소수한테
for minority and endangered language communication needs.
이렇게 멸종된 언어 의사소통의 필요에 되고 있다는 거지. 자, 왜 yet이 들어갔다? 앞문장하고 어떻게 연결된다? 앞에는 글로벌화가 되면서 사라지고 있는데 하지만 그 추세가 바뀐다. 디지털 혁명으로. 그래서 소수 언어를 살리고 있다 하는 거지. 그 다음.
At one time,
자, 이것도 보면 at one time이라는 말이 나오네. 그리고 뒤에 쭉 가다 보면 now가 나오니까 앞에 at one time은 언제? 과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는 이랬는데 해서 과거 썼잖아. 현재는 이렇다 해서 뭐 썼어? 현재 썼잖아. 그래서 과거에는 어떻게 끝내면 되겠어?
technology for
과거에는
과거에는
그냥
사라진 것이 이제는 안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전체 주제가 뭐다?
글이 사라진 거 안 사라진
멸종 언어를 되살리려는 노력이
나온 거
새로운 디지털 혁명으로 다시 불붙고 있다.
쓰여진다.
언어가 멸종이 막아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Forced some language speakers to adopt the
자, 그래서 forced네. 어떻게 시키다, 강제로 하다, 억지로 하다 이런 말이지. 기술이 이런 일부 말 스피커들을
dominant language of their community or nation.
뭐랬어? 지배 언어를 채택하라. 그렇게 한 거지. 기술이 발달하면서 자기의 지역사회나 국가의 지배적인 언어를 써라 라고 했다는 거지. 옛날에는 기술로 발달하면서. 그런데
Now, new tools create the possibility
자, 그런데 새로운 tool로, 이 새로운 tool이라는 것은 이제 디지털 revolution 이거지. 이런 걸로 어떤 가능성?
for revitalizing languages
재활성화 시키는 거야. 아, 그 언어를.
and retaining language speakers of endangered languages.
자, 이거 revitalizing and retaining 이렇게 되겠네. 언어 스피커를 보유할 가능성. 사라지는 언어에 그런 언어 스피커를 보유할 가능성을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새로운 기술의 발달로 언어가 안 사라져도 되게 되었다. 이런 순서대로 가는 거지. 자, 이렇게 받고.